관저 안에 기관 단총 2종하고 실탄 80발을 갖다 놨다는 거 아니에요.
네.
왜? 윤석열이 총기를 사용하라고 했으니까. 그런데 경호처 직원들이 마지막에 지시를 따르지 않아서 이행이 되지 않았던 거예요.
않아서 네.
윤석열은 지시했던 겁니다. 국회에 계엄 해제 때도 마찬가지예요. 총을 쏴서라도 국회의원들 끌어내라고 윤석열은 지시를 내렸어요. 그런데 현장의 군인들이 그 지시를 이행하지 않아서 총기가 발사되지 않았던 것이고, 윤석열은 총을 쏘라고 하는 자예요. 윤석열의 머릿속에서 총을 쏘고 폭동을 일으키고 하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자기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서 니네들이 그렇게 희생하고 나를 보호해. 미친 자라니까요. 그러니까 출석하는 건 폭동 일으키라는 겁니다. 계속해서 실제 서부지법의 그 폭동이 흡족했던 거예요. 나오는 이유가 사회 혼란을 야기시키려고 하는 겁니다.
그 사람 자체가 사회 혼란입니다.